난 홍대에 살고 있는 48살 인디밴드의 리더 홍재식이다. 오늘도 홍대에 버스킹 하러 나왔다. 관객은 여전히 없지만 누군가 나의 노래 들어주겠지.
어, 희태야, 저 사람 홍재식 아니야?
아,
홍재식이다.
야, 저 사람 홍재식이잖아.
아,
존나 재식 없네.
아,
야, 저 사람 48 먹고도 아직 저러고 있대.
아, 난 48.
근데 저 노래 가사가 1년마다 한 번씩 바뀐대.
아, 아, 난 48.
저 노래 가사가 저게 무한반복이래.
아, 근데 노래가 왜 좋지? <laughs> 왜 좋지?
아, 아직도 난 리더지만 밴드원은 3년째 한 명도 없었다. 왜일까? 그 이유가 궁금하다. 아, 난 48.
야, 이거 음원 가자.
야, 48 괜찮다.
아니 미친놈들 아니야. 아, 재식씨 너무 어렵게 만든 거 아니야, 얘?